어? 정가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, 정가? 기본적으로 좀 물어보자.
그 백분의 백 플러스
정가는 정가는 이제 원가 플러스 뭘 정가라 그래?
이.
어, 이익을 정가라고 하는 거야, 그치? 근데 이제 뭐 문제들은 항상 전, 정가로 판매 잘 안 해. 장사가 망해서 뭐 할인을 한, 하거나 이런 게 꼭 있어, 그치? 근데 너네는 최종 판매가를 좀 봐줘야 돼, 판매가. 판매가는 이제 뭐 정가나 이런 거에다가 할인율이면은 곱하는 거고, 뭐 오천 원 할인이면 빼주는 거고, 그치? 여기에다가 할인된 거를 뭐 곱하거나 빼서 플러스라고 할까, 그냥? 이렇게 하자. 뭐 이런 식이 되겠지, 그치? 그치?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판매가 빼기 원가가 이익이 돼. 그치? 할인을 하는, 하는지 안 하는지 잘 봐야 돼, 대은아. 그다 뭐 중, 중일 수준이죠. 뭐 십팔 번 같은 거 보면
얘를 틀렸네.
원가가 팔천 원이래. 원가가 팔천 원이래.
네.
물건을 엑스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했대. 그럼 정가를 그대로 정해 먼저. 그럼 너 뭘 곱해야 돼? 일 플러스 백분의
X?
X. 이게 이제 이익에 대한 퍼센트야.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정가가 되는 거야, 그치?
네.
이 부분이 정가. 여기까지 쓰고, 그 다음에 물건 안 팔렸죠? 역시. 어, 물건 안 팔려서 이십 퍼센트를 할인한대. 그럼 여기다 이제 곱해야 돼.
음.
곱하기. 네, 일단 오늘은 이렇게 써줄게. 원래 중괄호까지는 필요 없어.
음.
곱하기 백분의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 몇 퍼센트로 파는 거야?
팔십.
팔십 퍼센트로 파는 거지. 이게 사실 요게 일 마이너스 백분의 이십인데 너네 이제 너네 정도면 알아야지. 그치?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 팔십 퍼센트 거 알지, 그치? 어떤 애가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 이십 퍼센트로 사는 거래. 어, 말이 안 되지, 그거, 그치?
진짜 진짜
어, 진짜 제발 제발 나를 미치게 하지 말아줘. 어.
이거 할인이 없으면 그냥 무료 아니에요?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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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러니까 할인까지 해서, 이게 할인이잖아. 이것까지 해서 판매가가 되는 거야, 그치?
네.
그러네. 할인이 없으면 그냥 도둑이네. 어. 자, 이렇게 해서 원가의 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얻으려면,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판매가에서 이익에 대한 식을 세우려면 원가인 팔천 원을 빼줘. 그치? 하나 괜찮아? 이게 원가야. 이게 원가 뺀 거야 지금. 판매가에서 원가를 뺐어. 이게 전체적으로 무슨 식이야? 여기부터 여기까지가? 이게 지금 이익인 거야. 맞지? 이익이 원가의 얼마 이상?
십 퍼센트 이상.
원가의 십 퍼센트 이상이다. 이렇게 가면 되지. 이거 풀면 돼요 그냥. 됐지? 어렵지 않지? 뭐 이 경우는 사실 팔천 원 그냥 먼저 약분해도 되겠어. 그냥. 그치? 모든 항에 팔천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할게요. 나머지 니네가 하세요. 십구 번. 니네 이거 안 해도 됩니다. 십팔 번은 풀이. 식만 정리하고. 자, 이거 비커 그리는 것도 소금물을 많이 해본 애들은 소금물이 차라리 더 쉽다는 애들이 있어. 근데 많이 안 풀어본 애들은 계속 어려워. 근데 하다 보면은 소금물은 틀이 그냥 있잖아. 그 나중 되면은 차라리 더 쉽다고 생각하는 애들이 좀 있어. 꽤 있어. 넌 많이 안 해본 거야. 어려우면. 많이 해보세요. 왜냐면 어차피 거기서 거기거든. 거기서 거기야 진짜로. 봐봐. 여기다 농도 쓰지 니네. 여기다 소금물 쓰지. 맞아? 이거와 팔 퍼센트의 소금물 얼마인지 안 알려줬지? 그럼 엑스그램 이렇게 가면 되지. 섞어서 일단 농도가 육 퍼센트 이상이래. 그치? 맞아 훈아? 여기 육 퍼센트 쓰고 이상이라 그랬으니까 이상으로 열어줘. 그치? 그 여기 뭐라고 써야 돼?
사백 플러스 X.
그치? 식 나왔죠? 그냥 어떻게 하면 돼? 얘 곱하기 얘.
이십.
어?
이천.
이천.
왜?
네?
일 곱하기
그냥 백 다 곱해서.
아, 아.
이게 백 필요 없어. 그냥 왜냐면 백분의 오 곱하기 백분의 팔 곱하기 백분의 육 곱하기잖아.
아까 그냥 없어져.
백이 그냥 먼저 곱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얘랑 얘는 곱해서 여기다 써. 팔 엑스 써. 육 곱하기 사백 플러스 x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냥. 근데 이제 소금물이 쉬우려면 너네가 반드시 해야 되는 행동이 있는데 이 문제에서 그렇, 안, 이게 없었지만 물을 섞었다, 뭐 소금을 섞었다 이런 거 있지.
아, 아.
근데 물도 어쨌든 보통 비커에다가 물을 부어서 이렇게 넣었을 거 아니야. 물을 섞었다 그래도 그 물에 대한 비커를 그려 그냥. 근데 이제 만약에 물이면 비커를 어떻게 만들면 돼? 비커 그려. 물 만약에 엑스 그램이래. 그럼 여기 영 퍼센트 쓰면 돼. 물이면.
그럼 영 아니에요?
그럼 그냥 영이요.
근데 대신 이게 질량에는 영향을 주지. 질량에 영향을 주지. 원래 있던 어떤 소금에다가, 소금물에다가 섞었을 거 아니야. 뭐 예시로. 그러니까 이쪽 좌변에서는 영향을 안 줘, 물이. 왜냐면 이게 사실 소금의 양에 대한 식이거든? 근데 대신 얘네 둘이 합쳤을 땐 여기 삼백 플러스 x로 가야 되잖아.
아, 그렇네.
그래서 여기 영 퍼센트라고 그냥 쓰면은 좀 편해. 그럼 소금물 문제가 좀 쉬워져. 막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거잖아. 그러면 뭐 여기 뭐 이렇게 뭐 어쨌든 그 다음에 또 소금으로 나올 때도 있겠지. 그냥 물일 때는 비커를 그냥 이렇게 만들어주는 습관. 소금을 섞었다, 소금을 그냥 부었다 하면 소금은 그냥 백 퍼센트로 가면 되는 거야. 소금일 때는 이런 식으로. 그치? 소금일 땐 비커 이렇게 만드는 게 맞겠지 당연히. 물일 때는 비커 이렇게 만들어주고. <laughs> 노력해서. 이십이 번은 그냥 이런 거야. 양심, 비양심. 양심적으로 가는 거는 솔직히 그냥 우리가 있는 인원수대로 그냥 가는 거고, 비양심은 그냥 인원수를 좀 속여서 좀 더 싸게 구입하는 거고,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는데, 이거 문제 풀이 할 때, 입장료 문제 풀 때 절대 좌변 우변 따로 계산하지 마. 봐봐. 일단 한 명당 입장료 오천 원이래.
사십 명 이상이면은 십오 퍼센트 할인, 백 명 이상이면 삼십 퍼센트 할인. 근데 우리가 가는 단체는 일단 사십 명에서 백 명 사이인가 봐. 그럼 최소 몇 퍼센트 할인은 받을 수 있어?
삼십아.
십오?
십오.
최소 십오 퍼센트는 할인 받지. 솔직히 가면, 그러니까 솔직히 간다면 십오 퍼센트 할인이 있겠지.
아, 야,
근데 막 구십구 명이야.
와, 그러면 속여야지.
그러면 차라리 백 명인 척하고 백 개짜리 산 다음에 지나가는 사람 한 명 꼬셔서 그 사람한테 또 싸게 팔고 그럼 이득이잖아.
그걸 왜 팔아?
아니 또 백 명이니까 우리가
우리 백인 단체 티켓인데 딱 냈는데 세 명, 삼 인 가족이었으면 어떡해요?
아니, 그거는 안 되지. 당연히. 그건 네가 생각 그 정도는 해야지.
아니,
자, 양심적일 때는 그냥 솔직하게 X명 인원수대로, 비양심일 때는 그냥 백 명인 척 이렇게 가는 거야. 알았지? 한 오천 원이야? 그럼 오천 곱하기 X지. 오천 X지. 근데 얼마나 할인해 준다고? 십오 퍼센트 할인이라고, 그치? 그럼 앞에다 곱하기 몇을 해야 돼? 백분의
십오?
십오 퍼센트 할인이니까 팔십오 이렇게 가야겠지.
팔십오?
이게 솔직하게 갔을 때 니네 티켓 가격이야. 그치? 근데 이제 구라치고 간다, 거짓말이다 라고 하면은 여기는 인원수가 백 명이기 때문에 일단 오천 곱하기 몇을 해야 돼? 백을 해야 돼. 근데 이렇게 가면 삼십 퍼센트 할인해준대. 그럼 곱하기 앞에다가 백분의 칠십을 해줘야겠지. 얘가 더 유리하다는 얘기는 가격적으로 더 싸다는 얘기잖아. 가격이 더 싸다는 얘기는 여기가 더 작다는 얘기지. 그럼 부등호 방향이 왼쪽으로 열어주면 되겠지. 그 다음 이, 이 문제에서 쌤이 이제 절대 좌변 우변 계산하지 말아라 라고 한 게 입장료가 좌변이나 우변이나 똑같기 때문에 바로 입장료 약분할 수가 있어요. 그쵸? 여기도 일단 약분이 돼요. 그 다음에 그냥 팔십오 엑스랑 뭐 칠천 이 정도만 약분을 해주라는 거야. 알았지? 뭐 어디까지 들어갈까? 계산해봐. 이거 거의 다 했으니까. 오로 나누면 천사백. 몇이냐?
어,
팔십 몇일까?
팔십이? 팔십삼 명.
팔십삼 점 몇이야 이거?
팔십이 점 몇?
아, 팔십이 점 몇이야? 이렇게 나오면 최소 몇 명일 때부터? 팔십삼 명일 때, 팔십삼 명일 때부터 차라리 백 명인 척 하는 게 낫다. 그럼 팔십삼 명이면은 이렇게 하겠지. 열일곱 명을 또 더 옆에서 구해. 그 사람들한테 이천 원 해줄 테니까 같이 가요. 이렇게 하는 거지.
그러면
그럼 그 사람도 좋고 우리도 좋고.
열여덟 명 플러스.
어. 그걸 또 내가 가지는 거지. 그럼 나는 완전 공짜로 가는 거지. 그렇게 총무를 해야 돼. 자, 자. <laughs>
<laughs> 뭐지?
총무가 멍청하면 손해보는 거고 본인 돈으로 막 땜빵을 채워야 되고, 총무가 똑똑하면 본인은 이득을 봅니다. 사회생활이에요. 자, 이십삼 번. 구백 원인데 버스 타면 삼천육백 원이지. 그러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킬로미터밖에 안 갈 거야.
아니, 또 아끼려고?
음,
예.
그러면 이천사백 원이잖아, 택시가.
네.
그럼 택시가 낫겠지, 차라리. 그러니까 이런 류의 문제야. 어, 얼만큼 가야지 내가 택시 타는 게 낫겠냐 라고 하는 문제거든. 그럼 일단 버스 요금은 고정이 돼 있지. 버스 요금은 무조건 얼마야? 네 명이면?
아, 네.
삼천육백 원. 버스도 거리당 요금 붙지 않나?
왜? 안 붙지 않아요?
못하나?
모르겠어. 안 탄 지 오래돼가지고. <laughs> 버스비 그리고 꽤 비싸다고 들어.
천 원 넘을걸요?
천, 빨간 버스 같은 거는 막 삼천 원 이런, 이렇다고 하던데.
나 빨간 버스 타본 적이 없어.
난 광역버스라서 모르겠어.
오래 가지 않아요? 빨간 버스.
그렇지. 거의 뭐 한 두 시간 가지. 자, 택시는 일단 기본 요금이 있어. 그치? 택시는 기본 요금이 있고 거리랑 비례해서 이제 추가 요금이 있지. 요거를 좀 기본 요금은 괜찮거든? 뭐 이 킬로미터까지 얼마래? 이천사백 원이래. 근데 추가 요금이 거기 나와 있잖아.
네.
백 미터당 백 원씩 올라간대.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단위가 미터야, 킬로미터야?
킬로미터.
미터.
그러면 이렇게 해야 돼. 니네가 전체 이동하는 거리를 엑스 킬로미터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 단위를 전체적으로 다 킬로미터로 맞춰줘야 되는 거야. 그럼 추가 요금이 백 미터당 얼마? 백 원이라고 했냐?
네.
백 미터당 백 원. 그럼 얘를 이제 일 킬로미터로 바꿔줘야겠지, 단위를. 곱하기 몇 하면 돼? 십. 그럼 여기 일 킬로미터당 천 원.
비싸다.
그치? 근데 만약에 이 킬로미터 갔어. 추가 요금이 붙으면 돼, 안 돼? 안 되지. 그럼 추가 요금 천 원은 몇 킬로미터 갔을 때부터?
이 점 일?
이 점 일이면 붙긴 붙겠지만 이제 뭐 천 원이 붙으려면 몇 킬로미터 가야 돼?
삼.
삼 킬로미터 가야지. 그치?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 이동한 거리 있잖아. 전체 니네가 이동한 거리를 X라고 잡았으면 추가 요금이 붙는 구간은 엑스 마이너스 이 킬로미터야. 맞아? 왜냐면 삼 킬로미터 갔을 때 일 킬로미터만큼 붙는 거잖아. 기본 요금이 붙는 이 거리만큼 빼줘야 돼. 추가 요금이 붙는 이 거리는. 돼? 그럼 봐봐. 기본 요금이 일단 이천사백 원 써. 그 다음 추가 요금이 이만큼 갔을 때 일 킬로미터당 천 원이 붙으니까 이렇게 되겠지. 얘랑 버스 요금이랑 비교하는 거야. 얘가 더 싸다며. 그럼 이렇게 가면 되는 거지. 되니? 그러면 얘 넘어가면은 천이백, 천으로 나누면 일 점 이, 삼 점 이 이런 식으로 되겠지, 그치? 삼 점 이 킬로미터 미만 이런 식으로. 아, 거속시는 뭔지 알겠지만 그 속력분의 거리가 뭐야?
시간.
이거잖아. 그래서 그냥 만약에 거속시 문제는 풀다가 이제 잘하면은 바로 식으로 쓰는 애들 있잖아. 활용 많이 하는 애들은 문제 읽으면서 그냥 식 쓰거든. 근데 이제 만약 그게 좀 안 된다 싶으면은 그 어떤 틀을 그리지 보통, 그치? 표를 그리는 애도 있고 그림으로 하는 애도 있고. 그럼 나는 이제 이 식 자체를 좀 이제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좀 그려볼게. 역에서 상점을 갔다가 오는 거잖아. 그럼 역에서 상점에 가는 길이 있을 거고 상점에서 역으로 돌아오는 길이 있을 거지. 같은 길이래. 같은 길이면 거리는 어때? 당연히 똑같겠지. 거리를 이렇게 길 그린 다음에 위에다 쓸 거야. 왜냐면 분수상에서 위쪽이 거리기 때문에. 그럼 돌아올 때도 거리 어디다 써? 이 길 그려놓고 이 길 위쪽에다가 이렇게 거리를 체크해. 그럼 길 밑에다가 내가 뭐 쓸 것 같아? 속력. 여기 분수상에서 밑에 쪽이 속력이니까. 갈 때 속력 몇으로 가겠대? 시속 사 킬로미터. 돌아올 때도 똑같네요. 자, 속력 단위를 보면은 시간 단위도 항상 같이 주어집니다. 여기로 맞춰줘야 돼, 시간 단위를. 자, 물건 사는데 이십 분 걸렸대. 그럼 여기다 물건 사는 시간을 이십 분이라고 쓰면 안 되고요. 시간 단위로 써야 돼. 이십 분이면 삼분의 일 시간, 그치? 그러면 이제 전체 걸린 시간이 얼마 이내에? 한 시간 이내에 돌아와야 돼, 그치? 한 시간의 여유가 있는 거거든? 그러면 갈 때 걸린 시간, 물건 사는 시간, 돌아올 때 걸린 시간. 그냥 훈아 이렇게 체크를 잘 해놓고 묶으면 이게 시간에 대한 식이 돼. 왜냐면 속력분의 거리, 속력분의 거리라고 난 체크한 거거든, 이미. 그럼 이게 갈 때 걸린 시간 사분의 x, 물건 사는데 삼분의 일, 또 돌아올 때 사분의 x 더해서 한 시간 이내면 이하다. 이렇게 이거 풀어주면 x 나오겠지.
아니, 저 사분의 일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?
아, 사분의 x다. 왜 이랬었지? 이거 이거 이거. 되나 괜찮아?